모셔도 되는 거죠? 네. 아마 여러분들 사실 뭐 그죠, 신입 회원분들은 아마 그럴 겁니다. 네. 어떻게 지내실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뭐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선물을 안겨준, 네, 여러분들께 이렇게 아름답고 즐거운 선물을 안겨준 우리 박서진 군의 아버님과 어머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와 함성! 네, 아버님 도망가셨어요. 어디 가셨어요, 아버님? 빨리 나오세요. 자, 네, 아버님은 안 되겠대요, 도저히. 네. 네, 봤어요. 아버님이 금방 계시다가 눈물 터뜨리고 들어가셨어요. 네, 눈물을 터뜨렸어. 생각만으로도, 그죠? 뭐 어느 자식이든 마찬가지일 겁니다. 네, 내 눈에 너도 안 아플 자식 이야기 하잖아요. 그죠? 사실 이제는 제가 아픔을 이야기하지 말자 그랬잖아. 우리 서진이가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대결하죠, 어머니?
네, 여러분 회원님들 정말 고맙습니다. 박서진이를 사랑해줘서.
너무, 너무 건강하게 보여서 좋습니다. 네. 오늘 울지마, 울면 안 돼. 이제 즐거운 날. 이제 기쁨의 눈물 괜찮지만 이제 울면 안 돼요. 오늘 즐거운 날이기 때문에 우리 노래 한 곡 하고 들어갈까, 그러면?
안동입니다.
안동역에서. 야, 아시는 분 같이 불러주세요. 네.
노래는 잘 못합니다.
네. 아니, 뭐 피가 어디 가겠어요. 네. 아니, 아버님 노래 듣고 싶은데 어디 숨은 거야, 도대체. 자, 음악과 함께 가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야, 춤도 잘 춘다. 하이. 그렇죠. 아들이 안 나오면 안 되지.
바람에 날리면서 허무한 냄새였나 창문이 내리놓고 안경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내리는 비 모두 가지고 왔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어찌한 내 사랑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놓는다. 기적소리 흐르는 빗발에
야, 네. 아들과 함께하는 이 자리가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오래오래 평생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함성!
어차피 남자야 사랑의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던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왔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하지 않잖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놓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놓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 엄마 화이팅! 야, 너무 건강한 모습 보니까 좋습니다. 그쵸, 여러분? 네. 네. 앵콜을,